안녕하세요. 저희가 최우수 록 노래 부분 시상을 하러 나왔는데요. 작년에 저희 상 2개나 받았어요. 시상하기 전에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종현 씨가 저한테 카메라를 들이대면서 오늘 어떨 것 같아요? 그래서 제가 이랬거든요, 작년에. 저한테 국카스텐한테 오늘 상 안 주면 이게 뭔가 이상한 거예요. 이랬는데 상 하나만 받으려고 그런 말 했었는데 2개나 줘가지고요. 저기 베이스 치는 친구네 부모님께서 저를 신뢰를 하지 못하셨는데 그 상장 너 가져가라 해가지고 동생이 상장 가져가는데 지금 어때?
예, 예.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세요. 네.
그런 말이야. 2집, 이제 저희가 또 2집 만들고 있거든요. 내년에는 상 한 5개 내가 타게 해줄 테니까, 기대하고 있어. 아, 예. 우선 참, 최우수 록 노래 보면, 이거 누가 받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계속 받고 싶은 게 상이잖아요. 참 부럽네요. 우선, <laughs> 다양한 스타일의 록 음악을 하는 분들을 한번 만나보시죠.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진짜 너를 원해. 게이트 플라워즈의 예비역. 엄인호 최희철 주장관의 다시 시작해. 옐로우 몬스터즈의 Destruction. 크래쉬의 크래쉬 데이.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. 오늘 갤럭시는 상을 안 탔으면 좋겠어요. 갤럭시 익스프레스는 안 타도 돼요. 왜냐면 이번에 북미 투어 한대잖아요. 한 달 동안. 그러니까 안 받아도 되지. 예. 최우수 록 노래 부분 수상자는 게이트 플라워즈의 예비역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게이트 플라워즈의 예비역은 미국식 하드록과 블루스의 매듭을 풀었다가 다시 누빈 듯한 연주, 그리고 호소력 짙은 창법의 보컬, 설득력 있는 가사까지 1990년대 전 세계로 관통했던 정서를 오늘날의 화법에 대입해서 능수능란하게 풀어냈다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합니다. 고마워.
네. 네. <laughs>
예. 정신이 없네요. 지금 보니까, 뭐 저희 나올 때 보니까, 저 듣보잡들은 뭐야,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텐데. 예, 이상한 일이네요, 정말. 오늘 저희가 상을 타게 되다니. 예. 오늘 저희가 사실 밴드가 올해 3년 차라서 밴드의 레임덕이 좀 왔는데, 또 이 상을 받게 돼서 이거 상 받은 걸로 이제 행사도 좀 뛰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 제가 이런 노래를 만들고 또 저희가 게이트플라워즈 원래 한번 깨졌었는데 재결성을 하게 계기를 마련해 주신 여기, 예, MB 홍명보 감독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너는 이게 얘기할 게 없겠다 이제. 마지막으로 이제 듣보잡들이 말이 좀 길죠. 마지막으로 저희 게이트플라워즈를 홍보하느라 불철주야 평창에서 스키를 타시다가 부상을 당하신 저희 루비살롱 이규영 대표님과 지금 또 여기 와 있는 저기 길마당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, 무엇보다 저희 음악을 저희 200장도 안 팔렸는데 어쨌든 200장 사주신 팬들과 지금 좀 개그가 좀 통하니까 좀 신나네요. 어쨌든 좀 웃어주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저희 보컬이 말하는 거 너무 좋아해서 말을 많이 하셨는데요. 조금 더 추가해서 감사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저희가 25년 전에 이 드럼 친구를 처음 만났어요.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 만나고 한 대학생이 됐는데 음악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밴드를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저희가 하다가 박근홍 씨 만나고 또 제인이라는 친구 만나서 헤어졌다가 다시 이제 합류를 했는데 헬로루키라는 상을 받게 될 때까지 전 기대도 안 했었어요. 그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할 거 하고 있었는데 루비살롱이라는 곳을 만나는 것도 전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했던 얘기인가요? 네. 이건 정말 저희에겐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그리고 앞으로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내기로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 솔로 앨범 나왔는데요. 2달 됐는데 반응이 별로 없어요. 그 앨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